그냥 야생인데 뭐 야생 많이 바뀌었다 그래서. 근데 한 가지 조건이 있습니다. 자, 그 체력바를 좀 봐주세요. 체력바. 저 <laughs> 선생님.
왜, 에?
체력바 봐주세요. 체력바. 이거 죽으면 끝이에요. 야야 잠깐만. 야야 서버 다시 열어야 된다고 하지 말라고. <laughs> 잠깐. 야 잠깐. 오. 아, 멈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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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멈춰. 진짜 진짜 죽어 진짜 죽어 진짜 죽어 진짜 죽어 진짜 죽어 진짜.
<laughs>
서버 다시 열어주세요. 님들 이거 궁금한 게 있는데 새로 생긴 거 뭐가 새로 생긴 거예요? 아 저기요, 똥 찌꺼기 좀 그만 뿌리세요.
그럼 캐면 될 거 아니야, 임마. 야, 이거 봐라. 스테이크다.
어디서 났냐?
이거 뭐 임마.
너만 입이냐? 동굴 리메이크 됐대 이년아. 아니 악녀야.
봐야지.
아 미안 미안.
<laughs>
<laughs> 아 아까부터 자꾸 속마음이랑 머릿속이랑 반대로 나오네.
아니 뭐 괜찮음? 전 연이 맞으니까.
님도 저한테 어차피 놈이라고 하잖아요.
맞아, 쌍놈.
쌍놈은 좀 아니지 않나? 이른다.
누구한테?
엄마한테 이른다.
나도 엄마한테 이른다.
뭐라고 이럴 건데?
야 이년아라고 막 그런다고. 야, 내 철 내놔.
아 들켰네.
<laughs> 이게 자막이 뜬다 이 자식아. <laughs>
야야야야야야야 좀비 왔다 좀비 왔다.
왜 그래? 아 깜짝이야. 님 때문에 놀랐잖아요.
아니 씨발 빨리 오라고.
아 죽이면 될 거 아니야 좀비!
아 존나 우렁차네. 아 아니 잔잔하게 할 거라 그래서 목소리 올려놨더니 씨발 아자우를 쓰네.
아 그랬어? 미안 미안.
가만히 있으라 했지.
아 보인다 그랬지 참. <laughs>
어 여기 망망대해인데.
망망대?
망망대해.
망망대.
철수 책상 철책상.
철수 책상 철책상. 잘했는데?
됐잖아 방금.
철수 책상 철책상.
안 되잖아.
아 저 그 안 되는 거 하나 있어요. 찰떡콩떡.
<laughs> 뭐라고?
찰떡콩떡.
찰똥 콩똥?
<laughs> 아 맞아. 아 콩깍지구나 콩깍지. 이 콩깍지가 안 깐 콩깍지인가 안 깐 콩깍지인가. 깐 콩깍지면 어떻고 안 깐 콩깍지면 어떤. <laughs> 깐 콩깍지나 안 <laughs> 콩깍 꽁깡깡 꽁깡
어디 뭐 연변에서 오셨나? 꽁낀 깡깡깡 거리는데? 뭐라는 거야 새끼 방금? 꽁꽁 꽁끼 깡깡 꽁꽁 깡깡 뭐? 뭐라고? 존나 못한다.
꽁킹 꽁킹 깡깡 꽁킹 깡깡
디코로 한번 써봐요. 내가 읽어볼게. 자, 따라해봐. 콩, 깍, 지, 콩깍지, 콩깍지, 콩깍지.
콩 깍 지 콩깍지 콩깍지 콩깍지.
잘하네. 또 읽어봐 다시.
이 콩깍지가 저 왜?
멈춰. 아 이 새끼 일부러 일어나 아까부터.
<laughs> 아니 왜? 이 콩깍지가
아니 왜 콩깍지 해놓고 인콩깍지로 가는데.
<laughs> 내가 언제 그랬어? 에이 그 정도는 아니었어.
아니 씨발. 어? 귀가 돌아버렸나?
아니 그 정도는 아니었다. 솔직히 그쵸 님들. 진짜 사람 우습게 만들어 진짜.
자 다시 해보세요 그러면. <laughs> 우스워 너 지금.
<laughs>
생각보다 우습단다 너 지금.
아.
야야 너 가지마. 야야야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왜.
제발 거기 혼자 겨들어가지마 제발. 아 제발 뒤에 봐봐 뒤에 봐봐. 제발 부탁이야 제발 가만히 있어.
creeper creeper. 안 죽어, 임마.
뒤져 그러다가. <laughs> 아 근데 일단 방어구라도 좀 갖춰야 되니까 너무 깊게 가지 마시고.
아이고, 안 죽어. 안 죽어. 아!
야!
아니, 깜짝이야. 나도 놀랬어.
너 거기 내려왔는데 creeper 있었지?
에이씨, 없었잖아.
어? 존나 아니라니.
쭈.
야 죽지 마. 내가 죽인다 너.
왜 그런 거야? <laughs> 다정한데 족같아.
다른 새끼한테 죽지 마.
<laughs> 내가 죽일 거야?
내가 따로 갈게. 솔직히 말해서 포켓볼 있었으면 니 여기 쳐넣어. <laughs> 땅바닥에 처박아놨어 내가 알아?
<laughs>
보관함에 넣어놨다고.
왜?
이게 그 말로만 듣던 큰 동굴? 맞네 맞네 맞아 맞아 여기 맞다 맞다.
맞아. 들었어.
내려와. 나 가지마 가지마 가지 말라고 씨발 가지 말라고.
안 가도.
야야야 말 좀 쳐들어 제발 선생님.
아! <laughs>
아니 선생님 맞지?
아이, 님은 너무 쫄보야, 솔직히.
쫄보가 아니라 지금 옷 너?
너는 너무 쫄보야.
너 씨발 너? 너?
그래, 너, 씨발, 너, 이 새끼야, 너.
나 죽어 하지마.
<laughs> 아주 지가 때린 건 괜찮고.
야 뒤에 뒤에. 야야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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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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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라고. 아!
<laughs> 방종.
아 내가 말했지. 너 너무 안 사린다고. 아,
아니, 네가 비켜야 내가 가든 말든 하죠, 니마.
아, 내 탓이야?
네 탓이지, 그럼 내 누구 탓이야?
와 이거 어떡하지 근데 진짜?
어, 진짜 어떡해? 우리 방종이야?
나무 칼을 만들었어?
어, 어디 있어?
아 이거 시작부터 개같이 멸망각인데? 얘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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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 먼저 얘 먼저 얘 먼저.
아, 얘부터. 알았어. 알았어. 아, 뒤에.
연장자 우대 좀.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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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아, 하지 말라고. 아, 너잖아!
나 아니야 나 아니야 나 아니야. 아, 나 아니야.
아니야?
잔잔 어디 갔어 잔잔.
아, 잔잔.
데시벨 낮춰서 하자.
오케이. 어?
네 마크. 야 그거 아니잖아. 하나 줘봐. 나 급해.
없어. 다 먹었는데.
아이 개.
<laughs> 개돼지?
아.
생고기 있으니까 그거 갖고 오는 거세요. 아이, 뭔 말도 안 되는 소리야.
그치?
아!
지금 애들.
아! 아!
와 씨발 3단 고음 뭐야?
아, 진짜 죽어!
아 어디야? 아 너 빨리 집구석으로 복귀.
어디야?
집이야.
어디야? 집이야. <laughs> 나와봐.
너 쉬어라.
너희 집 바보야.
빨리. 너 쉬어라, 쉬어라. 안 되겠다.
<laughs> 아, 왜요?
죽을라 그러네.
<laughs>
야, 이거 네 침대 써라 이거.
뭔데 이게? 아, 핑크색 싫은디.
어허, 찬밥도 막 가릴 처지야 지금 네가.
아, 핑크색 개 싫은디. 아,
핑염 있으세요?
일부러 그런 건 아닌데. 야, 새끼야, 내놔.
뭐 이 새끼야.
철 내 거야, 이 새끼야.
이 새끼야, 니꺼 내게 어딨어 새끼야.
이미 씨발 곡괭이도 만들었네, 이 새끼? <laughs> 아, 이 새끼가.
왜 그러시지?
내가 캐온 건데 그걸 네가 쓰면 어떡해.
네가 캐왔으니까 내가 쓸 수도 있는 거 아닌가?
내 돼지고기도 <laughs> 가져갔어.
아, 처먹어 이 돼지고기야 새끼야. <laughs> 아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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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싸. 탈주하는 건 좀 아니지 않나.
내 철 개새끼.
아, 자, 자, 자. 개새끼.
개새끼 진짜 존나 개새끼.
새끼 아주.
존나 개새끼 진짜.
찐특. 존나 쭝얼댐.
<laughs> 야, 꺼져 꺼져.
응. 어, 그래?
난 내가 캘 거야 임마.
뭐라고?
저것도 내가 캔 거네.
존나 쥐가 뭐 다 한 줄 알아.
내가 다 했잖아. <laughs>
그러네.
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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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그래, 왜 그래, 왜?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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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도와줘 도와줘 도와줘. 빨리 캐봐 캐봐 캐봐. 빨리 캐봐. 저 앞에서 캐봐 빨리 빨리.
아, 제발 좀 가만히 좀 있으세요, 병. 아, 님 저기 그냥 집 밖으로 안 나가시면 안 돼요?
알았어요.
그냥 처박혀 있으세요, 그냥.